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읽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겨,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잠깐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말씀 같이 듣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다른 주일 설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또 다른 주일 예배가 되지 않게 하시고 이 예배가 마지막인 것처럼 우리가 목숨 걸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정성 다하여 드리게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 말씀 받을 때 성령께서 교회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 반응하며 결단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음, 베드로후서 삼 장, 아, 예, 죄송합니다. 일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덕을 더하라라는 마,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한 나라를 평가할 때 선진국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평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경우 경제 발전 수준을 가지고 선진국이냐 아니냐, 아니냐를 구분합니다. 그런데요, 또 선진, 선진국이냐 아니냐를 가늠하는 또 다른 중요한 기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국민성일 것입니다. 예, 그 국민들의 아, 도덕성과 그 국민, 국민들의 됨됨이를 통해서 그 나라가 선진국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가늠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아, 이메일 하나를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개인 이메일인데 팔월 십삼일 이천십팔 년 정확히 이 년 전에 제가 한국일보사에 보낸 이메일 내용입니다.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일보를 오십 전을 내고 한 부씩 가져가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두세 부씩 꺼내가는 모습을 제가 우연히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양심과 도덕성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하면 한국일보의 재정적인 손실은 물론이요, 신문을 구입하려고 간 사람들이 신문이 너무 빨리 없어져서 제대로 신문을 구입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리라 생각합니다. 사인을 좀 더 크게 붙이시든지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이런 악습을 방지해야 하는데 안타까운 마음에 이 말씀을 드립니다. 라고 이메일을 드렸어요. 감사하게도 그날 바로 아침에 이메일 답장이 오더라고요. 답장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목사님, 안타까워하시는 마음 잘 받았습니다. 저희도 지금 이 문제를 신문사 차원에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가판대를 아예 없애는 방법까지도 생각인, 생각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일보를 아껴주시고 살펴주시는 마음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그 이후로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그 신문 판매대에 이런 큰 사인이 붙여졌습니다. 네, 제가 그 사진까지 찍어왔는데 신문 한 번에 한 부만 가져가시오. 느낌표 두 개. 그동안 신문 뭉치로 가져간 당신, 감시 카메라로 녹화되었습니다. 또다시 가져간다면 법적 조치를 하겠으니 앞으로는 그런 일, 일이 없도록 하세요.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꼭 경고문을 붙여놔야만이 도둑질하지 않는 그러한 국민이라면 그 국민이 어, 선진국의 국민일까요? 남의 입장을 상관하지 않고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생각, 이런 걸 가지고 한국말로 뭐라 그러죠? 도둑놈 심보라고 합니다. 오늘날 믿는 자들 가운데서도 크게 두 부류의 성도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미신적으로 맹목적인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살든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든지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하나님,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가운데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매일매일 씨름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떤 부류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오늘 많은 교회 가운데는 우리가 성령 받으면 모든 것이 해결, 해결된다라고 오해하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에 또는 너희 신앙에 덕을 더하라. 다른 말로 해서 신앙을 갖되 덕을 겸비한 겸한 신앙을 가지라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입니다. 지속적인 변화와 성장을 촉구하는 말씀이죠. 다른 말로요, 성령으로 불타는 성도가 되지 말고 성령으로 다져진 성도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 할 때만이 성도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열성 하면 누구를 빼놓을 수 없습니까? 한국인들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포츠, 음악, 뭐 비디오 게임, 영화, 첨단 기술의 신앙까지. 적어도 열성면에 있어서는 세계 그 어떤 민족도 능가하는 민족이 바로 한민족입니다. 참고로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는 텍사스에 있는 Lakewood Church라고 합니다. 주일 평균 교인 수가 사만 명을 육박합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는 한국 여의도 순복음 교회입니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매주 팔만 명이 교회를 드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단순히 신앙의 열심을 갖는 것과 그리스도의 성품을 겸한 신앙생활과는 천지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를 향해 열성을 갖는 것과 그 열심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하며 사느냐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보여지는 것이에요. 최근 한국 뉴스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지난 며칠간 안타깝게도 한국의 사랑제일교회가 코로나 감염을 전파하는 교회로 뉴스에 뜨고 있습니다. 가장 안타깝고 마음 아픈 소식은 방역당국에서 코로나 감염을 추적하는 데 방해를 놓, 교회가 방해를 놓고 또 어떤 교인들은 조사 나온 보건소 직원을 껴안고 침까지 뱉었다라는 뉴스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때에 복음을 전파해도 부족할 마당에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교회로 소문나면 돼, 소문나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애국심이 있고 신앙이 좋으면은 물불 안 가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침을 뱉어도 괜찮은 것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잘 믿고 우리만 천국 가면 되는 문제가 절대로 아니지 않습니까? 안 믿는 우리 이웃들에게도 이 복음을 통해서 그들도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교회에게 맡기신 중요한 사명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여러분 잘 아시는 존 맥아더 목사님 목회하시는 남가주 Grace Community Church가 지난 몇 달간 마스크도 안 쓴 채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신은 괜찮을지 몰라도 혹시 내가 걸려서 남에게 전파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마스크를 쓰는 것인데, 설상 그 천 명이 넘는 그 성도들 중에서 단 한 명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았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런데 온 나라가, 온 국민이 서로를 배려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다 쓰고 다니는 그런 분위기 가운데 교회 교인들이 마스크 안 쓰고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린다 그러면은 그런 광경을 지켜보는 세상 사람들은 박수의 갈채를 보낼까요? 나 혼자만의 유익을 위해 산다면은 내가 마스크를 쓰든 내가 뭐 바이러스를 걸리든 무슨 행동을 하든 무슨 상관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는 자들이 더욱 힘써 남을 배려하고 덕을 세우기에 힘써야 하는 중요한 이유는 우리만 잘 믿고 천국 가면 되는 문제가 절대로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복음의 능력은 하나님께로 비롯되지만 복음의 매력은 사람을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교회에 다닌다는 사람이, 교회의 장로라는 사람이, 교회의 목사라는 사람이, 저희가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언어와 행동과 도덕성이 그리스도를 닮지 않을 때에 교회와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욕을 먹게 되는 것이에요. 반대로 남을 향한 배려와 신사적인 매너와 겸손한 태도와 양심적인 모습은 복음의 매력을 증가시키고 이러한 성도의 덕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믿는 자들의 도덕성과 하나님의 영광은 직결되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더 나아가서 믿는 자들의 도덕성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영혼 구원의 문제가 직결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겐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어떻게 해요? 온유와 두려움을 하고 with gentleness and respect. 우리가 전할 복음의 메시지와 방법을 둘 다 신경 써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보면 오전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에 덕을 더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영어 번역으로 보니까 덕을 moral excellence라고 얘기했습니다. 직역하면 탁월한 도덕성입니다. 믿는 자들은 다른 말로 해서 모든 분야에 있어서 탁월성을 추구해야 돼, 특별히 도덕성에 있어서 탁월함을 나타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지시는 분명한 뜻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가 강조하고 계시는 도덕성이란 하나님을 닮은 언어와 행동과 마음가짐을 얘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인간의 됨됨이를 얘기합니다. 상대방을 향한 배려의 모습과 기본 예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제가 아는 한 형제가 어떤 전도사님 가족이랑 한 번은 스키 여행을 갔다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절대로 그분들이랑 같이 스키 여행 안 가겠다라고 혀를 차요. 왜 그러냐라고 물어봤더니 시간도 안 지켜, 약속도 안 지켜, 배려도 없어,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느끼는 바가 참 많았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 신앙입니다. 그런데 믿음 다음에, 다음에 구비해야 할 중요한 덕목을 꼽으라면 바로 덕입니다. 상대방을 향한 배려, 하나님을 닮은 성품. 한 인간으로서 아름답고 덕스러운 성품과 말과 행동이 있어야만이 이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열성을 다하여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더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지속적인 성장과 변화와 성숙을 체험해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제자리 걸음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결코 대충대충 신앙생활하다가 천국 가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성장과 성화와 우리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섬겨야 할 이웃들과 가족과 안 믿는 세상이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명령하기를 이 모든 일에 전신 전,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라고 명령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여기서 말씀하신 구원이란 속사람의 구원입니다. 곧 성화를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나 한 사람의 믿음과 성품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변화가 주위 사람들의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말씀입니다. 제 자신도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이 부족합니다. 지난 사십오 년간의 저의 인생을 돌아보면 보면은 참 후회도 너무나도 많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덕을 겸비한 성도로 변화되기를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폴이라고 하는 한 회사원이 뉴욕에서 중요한 미팅을 마치고 자기 팀 동료와 함께 공항, 공항으로 가려고 불이 나게 거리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이 이제 금요일 오후라서 교통체증이 심해서 택시 잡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기적적으로 빈 택시 하나가 그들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택시를 보는 순간 다른 동료들이 쏜살같이 달려가서 그 택시를 잡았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들이 급하게 달려가는 바람에 길가에서 장사하고 있던 한 노점상의 야채 과일 박스를 차버려서 과일 야채가 바닥으로 다 굴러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폴의 일행 중에 그 어느 누구도 이를 개의치 않고 택시를 탑니다. 그런데 폴은 택시를 타지 않고 뒤에 남아 땅바닥에 떨어져 상한 과일을 다 주워 담습니다. 그리고 손해배상을 하기 위해서 지갑에서 백 불짜리를 꺼내서 그 과일을 팔던 소녀에게 건넵니다. 이것이면 충분하겠느냐? 알고 보니까 그 열여섯 살짜리 소녀는 맹인입니다. 그 맹인 소녀가 난데없이 폴에게 되묻습니다. Are you Jesus? 당신이 예수님입니까? 라고 묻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예수님께 기도했대요. 자기는 보지도 못하고 사과가 어디로 떨어졌는지도 모르고 하나님, 예수님, 이 과일 좀 담아주세요. 그랬더니 폴이 와서 담아주더래요. 신문 가판대에서 오십 전을 넣고 신문을 뭉치로 가져가는 모습과 폴의 모습과는 극과 극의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우리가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 신앙생활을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도리어 저와 여러분의 도덕성과 인간성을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얼마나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냐를 보고자 한다라는 말씀이죠. <clears throat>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과 복음의 전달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탁월한 도덕성을 가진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가장 실제적으로는 상대방의 물건에 대하여, 상대방을 향한 배려의 태도에 있어서, 진실성에 있어서, 시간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약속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탁월한 배려의 모습과 도덕성을 실천하는 베다니교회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결국 덕이란 주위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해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기본적인 자질입니다. 덕이란 내 자신을 위해 필요한 덕목이 아닙니다. 남들을 위해 필요한 덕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탁월한 도덕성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이 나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탁월한 도덕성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역사가 더욱더 풍성하게 저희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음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다시금 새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 믿음 위에 더욱더 힘써 더욱 열성으로 덕을 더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받고 우리 스스로가 더 덕스러운 사람이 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지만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조명하심과 능력 주심 가운데에 신앙과 영성과 또한 덕을 겸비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에 더욱더 힘쓰는 베다니 교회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간의 아름다움과 우리의 성품의 아름다움과 상대방을 향한 배려와 사교의 깊은 그 사려 깊은 마음을 통해서 주위 사람들이 예수님은 아름다운 분이겠구나, 하나님은 이러한 선한 분이겠구나라는 것을 이해하고 주님을 향하여 마음 문을 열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선한 영향력과 그리스도를 아는 이 향기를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시대에 사랑이 식어가는 이 시대에 주님 사랑을 더하게 하시고 또한 상대방을 향한 주위 사람들을 향한 그러한 덕과 선한 마음을 품고 더욱더 그것을 실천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